테슬라 소식입니다.
미 전기차주 일제히 상승. 테슬라는 전거래일보다 육 점 일칠 퍼센트 급등한 팔백이십사 점 사육 달러를 기록하며 팔백 슬라에 복귀했고, 테슬라 대항마로 불리는 리비안과 루시드는 각각 일 점 영일 퍼센트, 일 점 팔팔 퍼센트 상승했다. 전기트럭 스타트업 니콜라 주가도 이 점 구육 퍼센트 올랐다. 한편 이날 미국 뉴욕 증시는 향후 금리 인상 속도를 늦출 수 있다는 제롬 파월 미 연방준비제도 의장의 발언에 힘입어 반등했다. 우량주 중심의 다우존스 삼십 산업평균 지수는 전장보다 사백삼십육 점 영오 포인트 오른 삼만 이천백구십칠 점 오구의 거래를 마쳤고, 대형주 중심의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백이 점 오육 포인트 급등한 사천이십삼 점 육일, 기술주 중심의 나스닥 지수는 사백육십구 점 팔오 포인트 폭등한 일만 삼십이 점 사이의 장을 마감했다. 연준의 역대 기준금리 결정일만 놓고 보면 사상 처음으로 기준금리를 영에서 영 점 이오 퍼센트로 인하했던 지난 이천팔 년 십이월 십육일 이후 최대폭 상승 랠리다. 특히 나스닥 지수의 이날 상승률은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사태 초기 주가가 급반등하던 이천이십 년 사월 이후 가장 컸다. 연준은 이날 칠월 에프오엠씨 정례회의에서 기준금리를 영 점 칠오 퍼센트포인트 올리는 자이언트 스텝을 단행했으나 시장의 예상에 부합한 조치인 만큼 증시가 안도 랠리를 펼친 것으로 분석된다. 파월 의장은 이날 회견에서 오는 구월 삼 연속 자이언트 스텝에 여지를 열어놓으면서도 금리 인상의 속도를 늦추는 게 적절해질 것 같다고 언급했다. 앞서 연준이 에프오엠씨 결과를 발표하는 성명에서 소비와 생산 지표가 둔화했다고 적시한 것 역시 연준이 경기 침체 가능성을 면밀히 주시하면서 금리 인상의 속도를 조절할 가능성을 시사한 것으로 받아들여졌다.
애플 소식입니다.
애플카 개발 속도 낸다. 람보르기니 개발 책임자 영입. 애플이 애플카의 개발 촉진을 위해 람보르기니의 최고 자동차 개발 관리자 중 한 명을 영입했다. 애플이 람보르기니의 이십 년 경력 베테랑인 루이지 타라보렐리를 영입했다. 관계자들은 애플이 람보르기니의 셰시 및 차량 역학 책임자였던 타라보렐리를 영입해 애플카의 차량 설계를 가속화할 방침이라고 밝혔다. 타라보렐리는 람보르기니의 아벤타도르, 우루스, 우라칸 등의 개발 작업에 참여한 것으로 알려졌다. 그는 람보르기니에서 셰시, 핸들링, 서스펜션, 스티어링, 브레이크 등의 개발을 감독한 경력이 있다. 이번뿐만이 아니다. 애플은 최근 몇 년간 포드, 카노, 비엠더블유 등의 책임자들을 영입하며 애플카 리더십을 확대했다.
애플카 프로젝트에는 테슬라, 리비안, 구글, 볼보 등에서 영입한 경력직 엔지니어 수백 명이 개발에 참여하고 있다. 이러한 움직임은 수년간 지연되었던 애플카 개발이 가속화되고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다. 애플은 이천이십오 년까지 탑승자가 서로 마주 볼 수 있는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를 출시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다고 밝혔다. 그러나 일각에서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완전 자율주행 자동차를 출시한다는 목표가 무리하다는 의견도 제기되고 있다. 애플은 이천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전기차를 개발해왔지만 리더십 교체, 전략 변경, 정리해고 등의 문제로 개발이 지연되었다. 특히 애플카 개발의 핵심 인력이 대부분이 회사를 떠나면서 사업의 동력이 떨어졌다는 분석이다. 애플은 최근 포드와 리비안 등에서 인력을 보충하고 자동차 관련 특허를 계속 내고 있지만 애플이 직접적으로 자동차를 생산할 수 있을지에 대한 희의적인 시각이 남아있다.
마이크로소프트 소식입니다.
실적 부진의 하락, 장기적 성장세는 유효. 마이크로소프트가 윈도우 판매 감소와 환손실로 인해 예상보다 부진한 실적을 발표하면서 하락 마감했다. 증권가에서는 단기 실적은 저조할 전망이지만 장기적 성장 추세는 유효할 것이라는 분석이 나온다. 지난 이십육 일 마이크로소프트는 전거래일 대비 이 점 육팔 퍼센트 하락한 이백오십일 점 구영 달러의 거래를 마감했다. 지난 유월 십사일 장중 이백사십일 점 오일 달러까지 떨어지며 오십이 주 최저가를 찍은 뒤 이백오십에서 이백육십 달러 선에서 등락을 오가고 있다. 이날 주가는 실적 발표 이후 하락세를 나타냈지만 장기 매출 성장이 전망되며 다시 반등하는 등 변동성 장세를 연출했다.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천이십이 년 회계연도 사 분기 매출액은 전년 동기 대비 십이 점 사 퍼센트 증가한 오백십팔억 육천오백만 달러로 컨센서스를 일 점 일 퍼센트 하회했다. 이는 최근 이 년 동안 가장 낮은 성장률이다. 주당 순이익은 이 점 이삼 달러로 컨센서스를 이 점 팔 퍼센트 밑돌았다. 윤중호 케이비증권 연구원은 중국 생산 차질과 피씨 수요 둔화로 윈도우 매출이 삼억 달러 감소했고 환손실 육억 달러가 발생한 것이 주요 원인이라며 클라우드 서비스와 오피스 삼백육십오 매출이 실적을 견인했다고 분석했다. 클라우드 부문 애저 매출은 환율을 제외하고 전년 동기 대비 사십육 퍼센트 증가한 이백구억 달러를 기록했다. 기업형 오피스 삼백육십오 구독 서비스와 링크드인 매출은 전년 동기 대비 각각 십구 퍼센트와 이십구 퍼센트 증가했다. 오피스 삼백육십오의 경우 개인 구독자 수가 육천만 명으로 전년 동기 오천만 명 대비 늘어났다.
마이크로소프트는 이천이십삼 년 회계연도 매출액과 영업이익이 두 자릿수 성장할 것으로 예상했다. 영업이익률은 지난해와 비슷한 수준일 것이라고 밝혔다. 특히 클라우드 부문이 이십에서 이십일 퍼센트 성장을 나타내며 실적을 견인할 것으로 내다봤다. 환율을 제외하면 이십오에서 이십칠 퍼센트 수준이다. 시장 예상치를 뛰어넘는 수치다. 환손실이 예상되지만 영업마진은 비슷할 것으로 예상했다. 윤 연구원은 마이크로소프트의 발표에 따르면 단기 실적은 저조할 것으로 보이지만 장기적 성장 추세는 유효할 것으로 예상된다며 리스크 요인으로 클라우드 시장 경쟁, 피씨 수요 둔화, 경제적 불확실성 등이 있다고 설명했다.
아마존 소식입니다.
유럽서 유료 멤버십 프라임 가격 최대 사십삼 퍼센트 인상. 아마존이 유럽에서 자사 유료 멤버십 서비스 프라임 요금을 최대 사십삼 퍼센트 인상한다. 이십육 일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아마존은 구월 십오일부터 영국에서 프라임 회원권 가격을 이십 퍼센트 인상에 나선다. 아마존은 영국에서 프라임 연간 구독료를 칠십구 파운드에서 구십오 파운드로 인상하기로 한 것이다. 독일과 프랑스에서는 각각 삼십 퍼센트, 사십삼 퍼센트 가격을 올려 팔십구 점 구영 유로, 육십구 점 구영 유로로 인상했다. 아마존은 인플레이션에 따른 비용 상승, 제품 및 배송비의 증가 때문에 유료 멤버십 가격을 조정하게 됐다고 설명했다. 한편 아마존은 지난 이월 미국에서도 프라임 구독료를 인상한 바 있다.
구글 소식입니다.
알파벳 실적 부진에도 급등. 매출 복원력 주목. 세계 최대의 검색 엔진인 구글의 모회사 알파벳 A 주가가 이십칠 일 뉴욕 증시에서 급등하고 있다. 회사가 두 분기 연속 월가의 예상치를 밑돈 실적을 발표했지만 험난한 거시 경제 환경에서도 탄탄한 매출 복원력을 가진 것으로 확인됐기 때문이다. 투자 전문 매체인 마켓워치에 따르면 트래픽 획득 비용을 제거한 알파벳의 매출은 오백칠십오억 달러로 지난해 같은 기간에 오백십억 달러에 비해 증가했다. 회사 전체의 매출도 십삼 퍼센트 증가한 육백구십칠억 달러를 기록했다. 팩트셋이 집계한 분석가들의 티에이씨 매출 예상치는 오백칠십육억 달러, 총 매출 예상치는 육백구십팔억 달러였다. 이 분기 구글의 총 광고 매출은 오백육십삼억 달러로 전년 동기에 오백사억 달러에서 증가했다. 검색 수익도 사백칠억 달러로 작년 같은 기간에 삼백오십팔억 달러에서 늘었다.
서스퀘하나의 분석가인 사이암 파틸은 회사가 거시 경제적 압박에 직면해 있지만 검색 사업은 상대적으로 회복력이 있다고 진단했다. 그는 구글은 거시적 압력에서 자유롭지 않을 것이지만 우리는 검색이 가장 탄력적인 디지털 지출 범주 중 하나가 될 것이며 전체 비즈니스에 견고한 지원을 제공할 것이라고 믿는다고 강조했다. 트루이스트의 분석가인 유세프 스칼리도 이 분기 실적이 구글의 검색 사업의 힘을 보여줬다고 진단했다. 그는 구글에 대해서 긍정적인 견해를 유지한다고 강조했다. 이 분기에 강력한 회복력을 보여 검색과 클라우드를 기반으로 우려했던 것보다 더 나은 실적이 제시됐다는 이유에서다. 스티펠의 분석가인 스코트 데빗도 알파벳 A가 어려운 경영 환경에서 견조한 실적을 보고한 것으로 풀이했다. 그는 불확실한 거시 환경에서 비롯된 일부 광고주의 수요 감소와 이전의 도전적인 상황으로 유튜브 네트워크 기타 부문의 매출 성장이 예상보다 더뎌지면서 총 매출에도 약간의 차질이 발생했다고 진단했다. 유비에스 분석가인 로이드 웜슬리는 광고 매출이 우려했던 것보다는 양호했다고 진단했다. 그는 구글은 예상보다 양호한 실적을 발표했다면서도 그러나 단기적으로는 주가의 overhang에 대한 불확실성이 남아있을 수 있다고 지적했다. 알파벳 주가는 올해 들어서만 이십오 점 삼 퍼센트 하락했다. 같은 기간 스탠더드 앤드 푸어스 오백 지수는 같은 기간 십칠 점 영 퍼센트 하락했다. 팩트셋에 따르면 구글을 담당하는 마흔아홉 명의 분석가 가운데 마흔다섯 명은 비중 확대 또는 매수, 네 명은 보유 등급의 투자 의견을 제시했다.